에코롱롱을 기다리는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출동하는 에코롱롱 트럭과 선생님. 지붕 위에는 태양광 태양열판이, 앞쪽에는 커다란 풍력발전기가 있는 달리는 에너지 학교 에코롱롱. 에코롱롱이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에너지를 뜻하는 에코와 오래 쓸 수 있는 에너지를 뜻하는 롱롱이 합쳐져 만들어진 이름. 태양광, 태양열, 풍력, 인간동력, 수소에너지 등의 신재생에너지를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모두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된 가운데 드디어 변신을 시작하는 에코롱롱 트럭. 지붕과 창문에는 태양광판이 내부로 연결되는 계단까지 놓여지며 변신 완료! 각자 숫자가 적혀있는 미션 카드를 뽑고 설명에 해당하는 에너지 기기를 찾아보는 에너지 이야기 활동. 게임을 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신재생에너지의 발전 원리와 응용법을 배우는 아이들. 퀴즈도 풀고 물건도 찾고 바쁘다 바빠. 게임을 통해 에너지에 대해 배우고 나니 에너지 의존 마을과 에너지 자립 마을에 대한 선생님의 설명이 귀에 쏙쏙 들어오고,
오늘 가스랑 전기 안 된다. 얘야, 생쌀 먹어라. 소화 잘 될까요? 안 되겠죠.
환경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안 것 같아요.
이때 운동장에 등장한 차 한 대가 있었으니 이 자동차의 정체는?
햇빛버스 만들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태양을 이용해서 자동차를 지금 움직여 보는 거예요.
햇빛버스 만들기란 태양광 셀을 이용해 전기에너지를 만들어 직접 버스를 움직여보는 선택 프로그램. 하지만 햇빛을 가리면 그대로 멈춰라. 햇빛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버스를 직접 만들어보니 태양에너지의 힘이 신기하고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태양열로 움직이는 게 신기했고요. 저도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저는 과학자가 꿈이기 때문에 자연의 에너지를 이용한 전기 자동차를 만들 거예요.
바람개비 원래 뭘로 돌려요?
바람!
바람으로 돌리죠. 바람으로 돌리는데 바람으로 돌리지 않고 태양광 에너지를 사용해서 돌려보도록 할 거예요.
싱싱 잘 돌아가는 바람개비. 마음까지 날아오를 것만 같아요. 아이들의 도전은 바로 햇빛 줄다리기. 태양에너지를 이용해 돌아가는 전기모터와 한판 겨뤄보기로 했다. 하나, 둘, 하나, 둘. 구호에 맞춰 힘껏 줄을 당겨보는 아이들. 태양을 이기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죠? 에코롱롱 수업 시간에는 이외에도 태양열로 음식을 만들어보는 햇볕 요리사, 물을 전기분해해 자동차를 움직여보는 수소 자동차 롱롱, 물의 순환과 정수, 하수 처리 과정을 이해하는 워터롱롱 마라톤 게임 등 11개의 선택 프로그램을 체험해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조를 나누어 직접 전기에너지를 생산해보는 에너지 올림픽. 종합전력발전기에 태양광 발전기와 인간 동력 발전기를 연결해 에너지를 모으는 프로그램. 어떻게 하면 더 많은 태양광 에너지를 모을 수 있을지 진지하게 상의하는 아이들.
햇빛이 오는 각도를 봤어요.
에너지 많이 모을 것 같아요?
네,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작전회의까지 마친 후 드디어 에너지 올림픽 스타트! 구슬땀을 흘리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아이들. 이렇게 힘들 줄은 정말 몰랐어요.
어깨가 힘드니까 귀중하게 생각하고 해야죠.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아이들. 엉덩이가 좀 아픈 것쯤이야 참을 수 있겠죠?
지금까지 배운 절약 방법 다 실천할게요.
만든 걸로 지금 맛있는 쉐이크 한번 해먹어 볼까요?
친환경 에너지로 만든 바나나 쉐이크 대령이요!
찾아갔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직접 체험하고 에너지의 소중함을 배울 수 있었던 에코롱롱 수업 끝!
신기하고 재밌고 전기를 만들고 보니까 뿌듯하고 그랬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이제부터 에너지를 너무 아껴야 된다는 생각이 간절하게 느끼네요.
미래의 에너지를 책임질 아이들에게 신재생 에너지를 알리기 위해 탄생한 에코롱롱. 에코롱롱과 함께한 어린이들의 무한한 창의력과 상상력으로 모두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에너지를 만들 수 있기를 기대할게요.